아 드디어 마우스 단판이다 진짜 아 제발 팀 제발 잘 만나야 되는데. 오해줘또 만나네. 야 마, 이거 이거 아, 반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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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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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반가워 반가워 나 승급전이야 음. 승급전. 나도 승급전이다. 이거. <laughs> 가자 가자. 잘하자 잘하자 잘하자. 백밖에 안 깼지. 안녕. 아아 아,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해보자, 뭐. 아 이게 황금복이네. 딱. 밑에 무조건가 뭐 이상한데 2 층에서 한조 밀고 누르면은 뭐야, 한조 어, 우리 우리 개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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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죽었다 나 저러면 안 되는데 야힐힐힐켜힐 켜도 힐 켜도 힐, 힐, 아아 여러분 승급이야 승급 승급전이야 아 가지마 토르비온 로아 그르비온아이 뒷바 때면 안돼 뒷바 때면 안돼어 이거 좋았어 잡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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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 롭아 이거 이스야야우이스아 솔직히 뽀록이었다 아 끄졌다 끄었다 짤릴 수지아못잘라못 어떻게 잘라 어쩌면. 아아아아 치나온거 같은데? 호그 호그 2층 호그 짤 호그 짤 호그 짤아 개같은 새끼들 아 오른쪽으로 슬금세금 나이스 알았어 우리가 더 빨라 괜찮아 또 기다려야 돼아 아, 뭐야 야, 말도 안돼아 왼쪽에 나이스 아그래 죽겠다 아아 아, 한쪽 오른쪽x2 오른쪽. 자 이거 뺏겨? 한칸 줘야 될돼 아아 또 당했어 비비나 아아 디바 디바 x 바 나이스 나이스 빨리, 빨리 봤어. 우리가 더 잘해. 아, 음. 여러분. 너무 잘하는 거 아닙니까? 날 막을 순 없다. 아, 제발 제대로 하자. 저 장호토피에 투표 줘요. 아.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씨발. 뒤에 뒤에 후보, 뒤에 후보. 음. 나이스. 나이스. 아또 시시바 이 때까지 해야돼 됐어 일단 이겼으니까 먹었으니까 아 원래 다 맞서 이렇게 힘들어 아 이러면 안되는데 또 밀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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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 컷 거... 아아 비빌 수 있었는데 나이스 아, 나똥 너무 쌌다. 여기서 무슨 거 어떻게 돼? 이렇게. 아, 되긴 아, 하는구나. 아, 야, 닦힌다, 닦아. 야, 닦아, 닦아, 닦 아스가 마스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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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터 마스터 마스터 마스스터마스스터 마스터 스터 마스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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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스스터마스스터마스스터마스스터마스스터 마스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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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